자, 이번 시간에는 비례식으로 주어진 일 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비례식으로 주어졌다라는 거는 이렇게 형태로 주어졌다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럼 얘를 방정식으로 바꿔야 되거든요. 등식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 바꾸는 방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외항의 곱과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 등호가 나오죠? 자, 위의 식에서 외항은 얘와 얘예요. 그러니까 외항의 곱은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고요. 그리고 내항은 일과 x 더하기 팔이니까 두 개 곱해주면 그냥 x 더하기 팔이겠네요. 자, 그럼 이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괄호가 있는 일 차 방정식이네요. 그러니까 괄호를 벗겨줍시다. 전개할게요. 삼 엑스 빼기 육은 x 더하기 팔이니까 이항시키고 이항시키면 이 엑스는 십사가 되겠네요. 따라서 x는 칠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